주일 오늘도 믿음의 집에 청소하러 갑니다. 오늘은 믿음의 집에. 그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들어갔는지 이거 모터가 지금 이쪽으로 해가지고 메콩 골프장 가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问他。
啊，车多了，啊，修的车多了，你挣钱还要挣钱，多钱了吗？ <laughs> 走了啊，
好。
这个有车的打电话，这个多少钱我想。
皮卡车，要不要？
好吧，天天这个累了。走了啊！哇，这个好，
雅马哈
这现在用可以吗？
，OK 啊。
哦，是吗？没有牌照，牌照没有的麻烦。看一看系统吧，大系统。
没有。
没有了。
哦，这多少钱？
啊？
多少钱？
哪一个？
这个。
这个2万多块钱。
嗯。<laughs>
这个多少钱？这个？
这个给你，这个给你，你用吗？
嗯，这个给我看看。
啊，用吗？这个400的嘛，400 cc，中兴最好，中国的最好的名牌。
这个400 cc，终身啊，中国最好的名牌。
哦，这个2000行吗？
2000，2000美金，那个要卖，3500美金。
2000美金。嗯。哎，真的吗？3500，1000，1000，
啊，1000美金，1000美金，那个，
这个1500，行不行？
这个2500，这个给我，你还给我2500美金，
OK，可以可以，啊，可以可以，好了啊。
对不？
이 안에 학생들 오면 매점을 팔기도 하고 그런데 여기 요 자리에다가 숲 요 사이에다가 식당 하나 지어서, 뭐 학교가 이 정도니까 비슷하게 지으면 돼요. 식당 하나 지어 가지고 그 일주일에 한 두 번이라도 고기 반찬 좀 영양가 있는 반찬을 좀 공급해 주는 게 어떻겠느냐. 그래서 아이들 성장에 도움을 주지 않겠느냐. 이런 구상을 하는데 맞기는 맞아요. 그 지금 우리가 워낙 저는 그 파송처가 없이 그냥 <laughs> 후원교회들 몇 개만 가지고 그 다음 생명샘 유튜브가 다행히 있어서 다행입니다. 그 지금 같이 하는데 이 사역을 실천에 옮기려면은 여기 건물 한 동 지어야 돼요. 식당 건물 한 동 지어야 되고, 그 다음 일주일에 한두 번 식사 제공을 해야 되는 그 이제 재료비 이런 것들 그 산출을 해봐야 되겠지만, 그 이제 부모들을 참여시켜야 가능할 건데, 집 짓는데도 부모들이 참여해야 되고, 집을 지어 놓고 이제 식사를 할 때도 부모들이 참여를 해야. 여기 이 마을에 그 공장이 아니라 그 돈벌이를 할 수 있는 데가 몇 군데 있어요. 외국인들이 와가지고 여기 돼지 양돈장이라고 그래요. 돼지를 키운 데 있고, 그다음 물고기를 키운 데 있어요. 거기 그리고 또 입구에 보면 또 제재소, 목 나무를 키워서 그 나무를 캐는 그런 공장이 하나 있고, 그런 데서 이제 그 돈벌이를 좀 하거든요. 돈벌이를 하는데 이분들이 그 이제 시간을 내서 여기 참여해 줄 수 있는지 그 이제 교장 선생님하고 마을의 라이반하고 한번 만나서 상의를 한번 해. 그래도 이제 우리가 이런 관심이 있다라는 걸 한번 보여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 우리가 어째도 이 마을을 섬기고 싶으니까 지금 학교 바로 앞에는 이게 지금 다 물이에요. 제가 볼 때 여기를 객토 작업을 해갖고 즉 학교 높이 비슷하게 좀 높여줘야 아이들이 요쪽 높이 정도 물이 안 나오는 요 높이 정도를 운동장도 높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고, 근데 이건 뭐 저 개인이 하기로는 너무나 힘든 일들이라 앞으로 차츰차츰 하기로 하고, 우선에는 이제 어? 우선에 이제 그 학교 식당만 한 칸을 만들어서 점심 식사를 제공하는 것만 한번 해보자 이런 말이고, 지금 이 방금 이거 이제 학교 옆에 주민들이 우리 개행자한테 뭐 말을 하는 말이라 그래. 이제 뭔 말이냐, 날로 이래 불러 딱 통밥이 오네요. 뭐냐면 화장실이 작다 뭐 이런 것 같아. 그래 이제 화장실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날 부르는 것 같네. 개, 와, 저 홍남, 홍남.
นี่ห้องน้ำ ห้องน้ำโน่
<laughs> 그래, 네, 통밥이 이렇게 딱, 네, 통밥이 빠르다니까요. 자, 이 화장실이 이렇다고 좀 화장실을 좀 해달라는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. 학생들 80몇 명, 선생님까지 근 90명 넘는데 화장실 1, 2, 3 학년별로 이래놨는가? 그 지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작게 지었어. 그러고 관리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이렇네. 짓기는 잘 지었어요. 그 요걸 조금 이어서 내면 되겠네요, 이제. 이어서 이렇게 좀 내면 되겠네. 이걸 이어서 이래 좀 이래.
มาพี่ น้อยโพด นี่กว้างๆ พี่ เอาเพิ่นว่านี่มัน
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녕하세요. ສະບາຍດີ. <laughs>
ເຮັດພີ່ນ້ອຍ.
그래. 자, 이제 우리 갭 형제가 하는 말이 나를 불러. 부르는데 지금 요 마을 사람들하고 같이 부른 것 같아. 그래, 이왕이면 학교 돌봐주는 것 같으면 화장실 좀 지어달라. 아들이 너무 작다, 화장실이. 이런 것 같아. 그럼 먼저 그러면 화장실이 급한 것 같네. 먼저 말하는 거 보니까. 내가 아직까지 식당 말은 안 했거든요. 오케이. 이거 지금 당장 우리가 한번 요거하고 연결시켜서 몇 칸을 더 내는 걸로 한번 추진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나이바! Hello! 나이바! <laughs> 타이시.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. 네, ຂອບໃຈ. 예, ສະບາຍດີ ຂອບໃຈ. 예. 예. <laughs> 자, 지금 우리 갭 형제가 여기 와서 청소를 하러 왔습니다. 지금 이 풀을 베고 나무를 다 치워야 될 거예요. 이 나무를 전기줄 때문에 아마 잘랐나 봐요. <laughs>
ກອງຫີນ ກອງຫີນຕັດ.
개시 한 친구를 더 데리고 왔어요. 혼자서 못할 것 같으니까. 저 두 친구가 지금 하고 있어요. 나는 실내에서 하고 이 테라스하고 실내 양쪽 방 다 거실하고 방만 치웠어요. 일단 쓸어냈어요. 그러고 창고방에는 어쨌든 당신 와서 정리해야 할 것 같고. 지금 내가 에어컨을 틀었는데 큰 방 틀어놓고 바깥에까지 시원하네. 그 다음 이제 화장실. 자, 이제 청소 마치고 집으로 갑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직원 계획 형제가 혼자서 못할 것 같아가지고 한 친구를 더 불렀어요. 불러가지고 깨끗하게 해놔놓고 갑니다. 깨끗하게. 저는 실례를 하고. <laughs> 아, 아직도 다 못한 것 같네요. 곧 손님을 오시는데 할 수 없죠.